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어 받침 미음을 공부하겠습니다. 한국어 받침 미음은 음소리가 납니다. 음소리는 위아래 입술을 꼭 붙이고 코로 공기를 내보내는 느낌으로 발음합니다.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받침 공부를 하기 전에 먼저 앞에 글씨를 읽겠습니다. 이것을 정확하게 발음하고 받침을 붙여야 역시 정확한 발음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가, 나, 다, 라, 마, 바, 사, 아, 자, 차, 카, 타, 파, 하. 가, 음, 감, 감. 감을 발음할 때 입술을 꼭 붙이고 입안에서 소리가 새어나오지 않도록 합니다. 나, 음, 남, 남. 다, 음, 담, 담. 라, 음, 람, 람. 마, 음, 맘, 맘. 바, 음, 밤, 밤. 사, 음, 삼, 삼. 아, 음, 암, 암. 자, 음, 잠, 잠. 차, 음, 참, 참. 카, 음, 캄, 캄. 타, 음, 탐, 탐. 파, 음, 팜, 팜. 하, 음, 함, 함. 남자, 남자. 잠자리, 잠자리. 캄보디아, 캄보디아. 이번에는 야 사운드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사용되지 않는 문자들이 많아서 사용하는 문자들만 연습하겠습니다. 갸, 냐, 랴, 샤, 야, 캬, 햐. 그리고 받침으로 사용되는 문자들은 세 개만 있습니다. 냐, 음, 냠, 냠. 샤, 음, 샴, 샴. 야, 음, 얌, 얌. 냠냠, 냠냠. 샴페인, 샴페인. 얌전하다, 얌전하다. 여기에 있는 별표는 사용하지 않고 있는 문자들입니다.
이번에는 세 번째 어 사운드를 연습하겠습니다. 거, 너, 더, 러, 머, 버, 서, 어, 저, 처, 커, 터, 퍼, 허. 거, 음, 검, 검, 너, 음, 넘, 넘, 더, 음, 덤, 덤, 러, 음, 럼, 럼, 머, 음, 멈, 멈, 버, 음, 범, 범, 서, 음, 섬, 섬, 어, 음, 엄, 엄, 저, 음, 점, 점, 처, 음, 첨, 첨, 커, 음, 컴, 컴, 터, 음, 텀, 텀, 퍼, 음, 펌, 펌, 허, 음, 험, 험. 멈춤, 멈춤, 엄마, 엄마, 컴퓨터, 컴퓨터. 이번에는 네 번째 여 사운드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여, 겨, 녀, 뎌, 려, 며, 벼, 셔, 여, 저, 처, 켜, 튀어, 펴, 혀. 사용하지 않고 있는 단어는 그냥 skip하고 사용하는 단어를 중심으로 공부하겠습니다. 겨, 음, 겸, 겸, 녀, 음, 념, 념, 려, 음, 렴, 렴, 여, 음, 염, 염, 켜, 음, 켬, 켬, 펴, 음, 폄, 폄, 혀, 음, 혐, 혐, 겸손, 겸손, 상념, 상념, 염색, 염색. 이번에는 다섯 번째 오 사운드를 공부하겠습니다. 고, 노, 도, 로, 모, 보, 소, 오, 조, 초, 코, 토, 포, 호.
고, 음, 곰, 곰, 노, 음, 놈, 놈, 도, 음, 돔, 돔, 로, 음, 롬, 롬, 모, 음, 몸, 몸, 보, 음, 봄, 봄, 소, 음, 솜, 솜, 오, 음, 옴, 옴, 조, 음, 좀, 좀, 초, 음, 촘, 촘, 코, 음, 콤, 콤, 토, 음, 톰, 톰, 포, 음, 폼, 폼, 호, 음, 홈, 홈, 곰, 곰, 봄날, 봄날, 솜사탕, 솜사탕. 이번에는 여섯 번째 한국어 받침 요 사운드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여기 요 사운드에는 현재 사용하지 않는 단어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사용하는 것 중심으로 공부하겠습니다. 이 중에서 사용하는 것은 교, 교, 뇨, 뇨, 료, 료, 묘, 묘, 쇼, 쇼, 요, 요, 표, 표, 효, 효. 그리고 받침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공부하지 않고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한국어 받침 미음 일곱 번째 우 사운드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구, 누, 두, 루, 무, 부, 수, 우, 주, 추, 쿠, 투, 푸, 후. 구, 음, 굼, 굼, 누, 음, 눔, 눔, 두, 음, 둠, 둠, 루, 음, 룸, 룸, 무, 음, 뭄, 뭄, 부, 음, 붐, 붐, 수, 음, 숨, 숨, 우, 음, 움, 움, 주, 음, 줌, 줌, 추, 음, 춤, 춤, 쿠, 음, 쿰, 쿰, 투, 음, 툼, 툼, 푸, 음, 품, 품, 후, 음, 훔, 훔. 나눔, 나눔, 움막, 움막, 춤, 춤. 한국어 받침 미음, 이번에는 여덟 번째로 U 사운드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주, 뉴, 듀, 류, 뮤, 뷰, 슈, 유, 주, 추, 큐, 튜, 퓨, 휴. 그런데 U 사운드에 나오는 받침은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공부하지 않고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한국어 받침 미음, 이번에는 아홉 번째로 으 사운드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그, 느, 드, 르, 무, 브, 스, 으, 즈, 츠, 크, 트, 프, 흐. 여기에 미음 받침을 붙이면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그, 음, 금, 금, 느, 음, 늠, 늠, 드, 음, 듬, 듬, 르, 음, 름, 름, 브, 음, 붐, 붐. 이것은 하지 않겠습니다. 스, 음, 슴, 슴, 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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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즈, 음, 즘, 즘, 크, 음, 큼, 큼, 트, 음, 틈, 틈, 프, 음, 품, 품, 흐, 음, 흠, 흠, 금, 금, 음악, 음악, 슬픔, 슬픔. 이번에는 한국어 받침 마지막 이 사운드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기, 니, 디, 리, 미, 비, 시, 이, 지, 치, 키, 티, 피, 히.
기, 음, 김, 김, 니, 음, 님, 님, 디, 음, 딤, 딤, 리, 음, 림, 림, 미, 음, 밈, 밈, 비, 음, 빔, 빔, 시, 음, 심, 심, 이, 음, 임, 임, 지, 음, 짐, 짐, 치, 음, 침, 침, 키, 음, 킴, 킴, 티, 음, 팀, 팀, 피, 음, 핌, 핌, 히, 음, 힘, 힘, 김밥, 김밥, 임대, 임대, 팀장, 팀장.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했습니다. 또 다음에 만나요. 이 공부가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